임신 소식에 시부모님도 처음으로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다. 특히 시어머니는 손주에 대한 기대가 커 보였다.
아들 낳아야 해. 우리 집안은 대를 이어야 하니까.
임신 초기부터 시어머니의 잔소리가 시작되었다. 음식, 생활 습관, 심지어 생각까지 간섭하려 들었다.
스트레스 받으면 딸 낳는다. 편안하게 있어야 아들 낳아.
이런 말도 안 되는 미신까지 퍼부으며 나를 압박했다. 출산 준비물도 모두 내 돈으로 마련했다. 아기 침대, 유모차, 옷까지. 모든 것이 만만치 않은 금액이었다. 민호는 여전히 취업에 성공하지 못했고 단기 아르바이트로 간간이 용돈을 벌었지만 가정 경제에 큰 도움은 되지 못했다.
아빠가 되는데 이대로는 안 되겠어. 내일부터 더 열심히 구직 활동할게.
민호의 다짐은 늘 그날뿐이었다.